안녕하세요. 라일입니다. 오늘도 돌아온 실전 투자대회 어, 키움 영웅전 어, 일 등의 매매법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보유 종목을 좀 제한적으로 가져가는 성향들이 보여졌다. 그러니까 내가 수익이 주는 거는 그냥 바로바로 정리를 하고 장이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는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니까 어, 우선 보유 종목 대응 방식으로 가고 그걸 또 제한적으로 어, 단타를 친다고 하더라도 빠르게 빠르게 회전율을 높이는 방식을, 어, 음, 방식으로 운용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건지 어제 같은 경우도 어, 랭커들이 어, 보유 종목을 가지지 않고 어, 그리고 종가 베팅조차 하지 않고 넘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줬고, 예외로 아우토반님께서만 유로를 한 약 이천사백칠십오 원 평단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매수를 계속해서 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유로는 그동안 꽤 많이 올라왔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도 위로, 어, 상부 이하를 찍었는데 지금도 매도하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유로가 지금 뭐 여기서부터 계속 갖고 있었다고 했을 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음, 오늘은, 어, 성-, 순위권에서 좀 벗어난 모습, 그리고 성형고라니님이 다나를 갖고 있다고 하셨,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지 오늘 성형고라니님이 일 위로 올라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아우토바님은 지금도 계속 유로를 사고 계신 것으로 보이는데, 어, 저도 이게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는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그러면 이제 지우고 오늘 어떤 걸 사고 있고 그런 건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보시다시피 보유 종목은 없음. 어제자 기준이에요. 오늘 아침에 들고 계신 게 없이 같다. 어, 일 등 왔다님은 케이티씨에스와 세원. 어, 그런 거를, 어, 이걸로 보여드려야겠다. 어, 일 등 왔다님도 케이티씨에스 세원이고, 어, 이수입지스. 어, 세원 같은 경우는 루시드 관련주로 엮여 있고, 그 다음에 케이티씨에스는 아기상어, 핑크퐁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뭐 종목 지금 막 들어보셨으면 제가 오늘 아침에 말했던 종목들과 겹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유 종목 없음. 에스오에스님은 비덴트와 파워로직스를 가지고 있는데, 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몇 개 말씀드리면, 비덴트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 빗썸 관련주로 엮여 있고, 음, 어, 기사가 많아서. 그리고 오늘 이 뉴스가 있었습니다. 김정주의 넥슨 계열 아퀴스 암호화폐 삼십오억 어치 사들여 어, 국내 최대 코인 거래소 빗썸 인수를 나설 것 같다 라는 뉴스가 오늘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매수하고 계신 종목이 보이는데 요런 뉴스가 있었고, 어, 당연히 그러니까 이거 기사 나오고 비덴트가 살짝 움직이는 모습도 장중에 보여졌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폐배터리 사용 중요, 어, 요거를 말을 했고, 폐배터리 관련주로 파워로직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계시다는 거, 요 정도. 어, 수익금 같은 경우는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다시 한번 새로 고침을 하고 종가 베팅을 어떤 걸 하고 계시고 어떤 종목들을 하고 계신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 위로 올라오신 성현 고라니님, 종가에 사시는 건 없고 이트론을 매도하는 걸로 보였는데, 이트론 같은 경우는 여기 있다. 어, 스푸트니크 관련주죠. 이외에도 스푸트니크 관련주로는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 등이 있습니다. 어, 지금 모르셨다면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고, 어, 또 하나는 주도주에서 논다. 어, 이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계속 이런 종목들이 익숙하실 거예요. 매일 아침에 제가 알려드리는 장전 뉴스 방송을 보셨다면 어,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어, 다 랭커들도 다 결국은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받는 그 안에서 움직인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수 앱지스. 이수 앱지스는 오늘 장중에 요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어, 러시아 백신에서 지씨 녹십자가 빠진다. 그렇게 되면, 어, 이수 앱지스가 이 백신 생산을 맡을 수 있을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요 생산에 대해서, 어, 이수 앱지스가 장중에 다시 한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여기 보이시죠? 아래에서 잡았다면 반등. 어, 이 선은 제가 오늘 아침에 그어드린 선이겠죠? 네, 요렇게. 그래서 요거 뉴스를 타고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아마 랭커 분도 어, 그걸 이용해서 매수 매도를 진행하신 것 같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이 등인 일 등 왔다님 역시 유니온. 유니온은 오늘 아침에 유니온 머티리얼즈를 관련주로 추천을 드렸는데요. 중국과 미국이 미중 무역 전쟁과 관련한, 음, 종목이고, 대표적으로 유니온 머티리얼즈 그리고 유니온, 어, 샘표 등이 있습니다. 어, 오늘은 유니온이 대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보시다시피 유니온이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다만 이게 중간에 이렇게 풀린 점이 있어서 요건 좀 아쉽지 않나 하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으나 유니온을 매도하고 가는 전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요 뉴스가 있었죠. 어, 대만회사와 반도체 장비 공급 계약이 오늘 열한 시 십일 분에 나왔습니다. 요런 계약을 두고 한미반도체는 이렇게, 어, 장중에 계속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이렇게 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꽤 많은 거래량이 터지는 걸 보여줬습니다. 요거를 어, 매도하면서 나가셨는데 전부 다 매도를 하고 계신 건지 보유하고 계신 건지 현재 상황으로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삼 등인 티 구십팔 님은 다날을 매도하셨습니다. 어, 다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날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인 페이코인과 주가가 살짝 연동되어 있는 모습. 하지만 다날이, 어, 오늘은 페이코인이 굉장히 많이 떡락을 하는 바람에, 어, 그렇게 크게 어, 반응은 없이 똑같이 같이 떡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사이에서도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 이 확 내려가는 급락하는 사이에서 잠깐 반등 나올 타이밍에는 몇 번의 수익 구간이 사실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초보자분들께서 하기엔 조금 어려우니까 굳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어, 혼자 한번 연습 삼아서 막 한다? 그럼 여기서 잡으실 수도 있거든요. 물론 여기서 여기까지도 한 일 퍼센트는 먹겠지만 좀 위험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직은 좀 하지 않는 걸 권유드립니다. 어, 요렇게. 그래서 보시다시피 다 익숙한 내용이죠. 저희가 계속 얘기 드린 내용 안에서 결국 주도주 안에서 오늘도 노는 모습이 보여졌고, 어, 오늘은 파워로직스를 에스오에스님이 또 매수하시는 모습을 알, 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딱 정확하게 세 시 삼십 분에 어, 에스오에스님께서 파워로직스 폐배터리 관련주는 계속해서 뉴스가 조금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챙겨가시는 게 좋겠죠. 음, 일 등. 그리고 아마 장이 오늘도 그닥 좋진 않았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개인들이 많이 매수하면서 반등이 나온 거라서 요 점은, 어, 조금 경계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라는 걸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셨기를 바라고, 지수 반등 나온 거 굉장히 즐거운 일이지만, 어, 아직은 안심하기엔 이르다라는 거를 좀 참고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로직스. 또한 여기서 알려드리는 종가 베팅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집계를 통해서 말씀, 말씀드리고 있는 거라, 어, 장외, 그러니까 시간외 거래를 통해서 여섯 시까지 거래가 가능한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거기에서 이걸 매도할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해서 보여주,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내일, 다음 주 월요일 아침 장전 뉴스 하면서 같이 다시 한번 살펴보고, 다음 주 월요일 끝나면 이거 결국 어떻게 됐는지도 같이 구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어, 보고 싶으신 매도 방법이나, 어, 기법들이 있다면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직장인분들이라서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어, 그것보다는 조금 더, 어, 수익을 장기화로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 어떠신지는 잘 모르겠으니까 <laughs> 댓글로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주말 푹 쉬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일리였습니다.